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엄청 엄청 빠르게 리뷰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짜잔! 이번에 쓰리씨이에서 새로 나온 컬렉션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오늘 출시되자마자 바로 가서 구입을 해왔거든요. 우선 이번에 나온 컬렉션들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핑크핑크, 오렌지 오렌지, 약간 채도 있는 형광빛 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제가 평상시에 정말 쓰리씨이에서 좋아하던 오버테이크처럼 구구 섀도우, 구구 섀도우, 구구 섀도우 하나랑 블러셔 다섯 가지, 립 다섯 가지, 그리고 네일 폴리시 세 가지 이렇게 출시가 되었고요. 영수증을 제가 오늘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우선 립 제품은 만 칠천구백 원, 그리고 블러셔 제품은 만 칠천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출시가 되었던 쓰리씨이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는 삼만 팔천 원. 오늘 폴리시는 구매하지 않았고 나머지 것들을 다 구매하니까 이십일만 이천오백 원이 계산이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뜯어보자면 제일 메인인 쓰리씨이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비치 무스. 저는 이거를 보고 뭔가 별로 안 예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이게 핑크에서 약간 보랏빛으로 빠지는 팔레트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어, 손이 갈까? 근데 리뷰를 하고 싶어서 구매를 해야지 하고 매장에 갔더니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는데 짜잔! 이런 색감이고 하, 진짜 예뻐요, 여러분. 정말 정말 예뻐요. <laughs> 약간 섀도우 전체적으로 보면은 톤 다운된 인디핑크에서 보랏빛으로 빠지는 것들도 있고 전체적으로 글리터 타입 세 가지, 그 다음 매트 세 가지, 그리고 뭐 쉬머 세 가지. 쉬머가 약간 나뉘긴 하는데 그렇게 구성되어 있고 배치는 좀 뒤죽박죽이네요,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리고 저의 하... 짜라짜란! 어떡해, 나 광대가 오늘 내려오질 않는 것 같아. 먼저 제일 처음 색상은 굉장히 핑크핑크한 그런 색상인데 저는 이거를 약간 어, 꽃분홍 색상 같다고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굉장히 핑크핑크한. 솔직히 말하면 옛날에 봤으면 이걸 좀 촌스럽다고 생각했을 텐데 요즘에는 워낙 다양한 색조가 좋아져가지고 이런 색이 있고요. 그 다음은 퓨어 케이크, 퓨어 케이크. 제가 봤을 때는 오늘 구입한 다섯 가지 블러셔 중에서 가장 좀 무난하게 daily로 쓸 수 있는 색상 같은데 그거를 돌려서 말하면 좀 흔한 색상이라는 게 되겠죠? 어쨌든 이런 밝은 색상이면서도 coral빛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약간은 핑크빛으로 빠지는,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채도가 낮아져 있는 그런 색상이고요. 그 다음은 Peach Splash인데 이렇게 나머지 세 개가 되게 오렌지 오렌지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보여드린 두 가지는 핑크, 그리고 이거는 약간 형광기 있는 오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세 가지가 갈수록 색감도 진해지고 오렌지빛도 강해지고 그리고 형광빛도 강해질 거예요. Peach Splash. 이거는 그냥 딱 채도 있는 그 오렌지 peach? 제가 봤을 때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Pure Cake가 핑크, 그리고 Peach Splash가 오렌지, 이렇게 약간 daily로 쓰기 좋은 대표 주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블러셔고요. 그 다음은 Soft Salmon. Soft, Soft Salmon. 이게 약간 블러셔 덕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오렌지? 되게 형광기가 도네요. 형광기가 확 도는데? 그 다음은 Full of Charm인데 이건 약간 블러셔 덕후들도 조금은 힘들 수도 있는 그런 진하기와 쨍함과 <laughs> 오렌지를 가지고 있는. 어, 근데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Soft Salmon 있잖아요. 이거보다 Full of Charm이 핑크빛이 도네요. 막상 발색을 하니까 핑크빛이 좀 생각보다 많이 도네요. 오렌지보다는 이거는 핑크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이렇게 다섯 가지 발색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이렇게 lip 다섯 가지가 남았는데요. 쓰리씨 Slim Velvet Lip Color. 근데 이거는 사실 원래 있던 lip 종류거든요. 색상이 달라지긴 했지만 원래 있던 lip 종류여서 저도 좀 써봤던 제품인데 되게 무거운 creamy하게 발리면서도 보송보송하면서 각질 부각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대신 제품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휴대성은 굉장히 좋아요. 이게 제가 매장에서 발색을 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이번 lip도 전체적으로 블러셔처럼 채도가 다 있어요. 좀 우리가 가을에 많이 쓰던, 그리고 한동안 유행했던 약간 엠엘비비 이런 거보다는 채도가 전체적으로 있는 그런 립스틱이더라고요. 먼저 Cotton Up은 형광기가 있으면서도 정말 얼굴을 환하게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컬러라고 해야 될까요? 아, 이거 진짜 예쁘다. 그 다음 컬러 Got to Sing은 어... 이거는 첫 번째 컬러보다는 오렌지로 많이 가있는, 조금 더 red 기운을 가지고 있는 오렌지. 그 다음에 Hold On! Hold, Hold On? Hold On. 이거는 딱 케이스만 봐도 엄청 핑크인데요? <laughs> 어떡해, 저 너무 흥분해서 지금 말이 빠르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이 Hold On도 굉장히 핑크빛에 약간 그런 봄에 쓰기 좋은 꽃분홍 그런 색인데 이거랑 제가 쓰리씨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색상이랑 굉장히 잘 맞아요. 두 컬러감이 제가 생각하는 그런 컬러감이거든요. 물론 블러셔가 조금 더 뽀얗고 흰기가 많이 섞이긴 했는데 이런 제가 생각하는 핑크 계열, 예전에 우리가 촌스럽다고 생각하던 딸기 우유빛? 어, 그런 느낌이랄까요? <laughs> 그 다음은 뮤즈 필터. 이게 첫 번째 색상이랑 좀 비슷한데 첫 번째 색상보다는 조금 더 톤 다운 되어 있으면서도 조금 더 핑크로 빠진, 첫 번째 색상이랑 세 번째 색상이랑 조금 섞으면 이런 느낌이 날 것 같긴 한데 그냥 이것도 daily로 쓰기 좋은? 그리고 마지막 피치 플레이. 아마 나온 거 중에서는 이게 제일 누디한 색 같거든요. 이걸 베이스로 쓰면 되겠다. 어, 이건 예쁜데? 그냥 딱 그 한동안 유행하던 굉장히 누디하면서도 엠엘비비 같은 그런 색상? 착색은 거의 없네요. 보이시나요? 아, 너무 예쁜 게 많아 세상에는. 진짜. 이제 본격적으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저 머리 잘랐어요 오늘. 여기 완전 진짜 똑 일자로 자르고 여기 앞머리도 이렇게 잘랐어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아이섀도우를 써줄 건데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첫 번째 색상을 이 보랏빛 톤 다운된 걸로 쓰면 전체적으로 눈이 약간 보랏빛이 돌면서 되게 톤 다운된 느낌으로 메이크업이 될 것 같고, 이거를 쓰면 약간 봄에 상큼 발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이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색상을 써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제 벚꽃 메이크업 이런 거 해야 되니까. <laughs> 이게 좀 거울이 없어서 아쉽긴 한데 저는 이 섀도우의 아홉 가지의 가짓수와 그리고 양이 정말 딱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발색 진짜 잘 되네요? 이번 거 발색 진짜 잘 되는데요? <laughs> 놀라울 정도로 잘 되는데? 와. 근데 개인적으로 쓰리씨 섀도우를 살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제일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정말 짙은 어두운 아이라인을 풀 때 쓸 수 있는 그런 어두운 브라운 섀도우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약간 중간 톤에서 어두우려다가 만 느낌의 정도만 나오고 음, 완전 어둡게 해서 아이라인을 풀어줄 만한 용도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요즘 섀도우들을 보면서 느낀 건데 한동안 그 붉은 브라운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게 약간 질려있을 때쯤에 요즘에 핑크에서 보라로 빠지는 섀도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정말 궁금했던 이 오른쪽 끝에 섀도우, 이게 약간 오버테이크의 중간에 있는 제가 제일 자주 쓰는 그 섀도우 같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와, 여러분 이거 오버테이크의 그 중간색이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요? 딱 우리가 찾던 붉은 브라운빛의 그런 예쁨이었다면 이거는 핑크의 그 샤랄라한 그 개념으로 해서 진짜 잘 나왔다. 그 오버테이크 중간에 있는 컬러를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반 쉬머 펄이나 글리터 펄하고는 달라요. 무펄 섀도우를 깔아놓고 글리터를 위에 이렇게 차르르 뿌린 듯한 그런 펄감인데 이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그리고 이번에 나온 거 정말 발색이 진짜 잘 돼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진짜 딱 봄을 겨냥해서 잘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쓰리씨를 사기 전에는 항상 이 돈에 이 가격에 이 제품을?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서 써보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잃어버리면 두 배를 주고서라도 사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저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오버테이크가 가격이 두 배가 돼도 다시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색상 가루 날림이 좀 있어요. 너무 예쁘다. 그 다음은 제일 어두운 이 색상. 이것도 약간 보라빛이 들어가 있긴 한데 아, 그리고 여기 제일 첫 번째 글리터. 이거는 손으로 해줄게요. 약간 화이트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제가 좀 꽤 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후다뷰티를 리뷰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클리오 팔레트가 나오면서 그 reflective 펄이 그거랑 되게 비슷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후다뷰티하고 클리오가 약간 비슷할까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 제가 써봤을 때는 클리오보다 오히려 이 구성이나 펄감이 더 후다뷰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언더. 아 근데 이런 거는 확실히 손으로 발라줘야 예쁜데 제가 손톱이 그렇게 항상 짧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제일 짙은 색을 다시 한번 묻혀서 그리고 이제 제가 daily로 잘 하고 다니는 느낌의 나머지 뭐 아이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금방 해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아이라인까지 그리고 왔는데 생각보다 이 팔레트 특유의 그런 색감이 좀 덜 보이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추가를 해보자면 이 보랏빛으로 언더 보랏빛으로 under해도 되게 예쁘네요. 이 라인도 어, 보랏빛으로 조금 더 풀어줘 볼게요. 그리고 이 첫 번째 펄감 되게 진짜 후다뷰티랑 비슷하다. 이제 마스카라 그리고 언더 라인 그리고 브라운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한번 밑으로 내려줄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펴줍니다. 이게 마스카라를 언더 일 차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볼로 내려주면은 훨씬 더 무거워서 잘 내려가거든요. 그리고 제가 보니까 이거 섀도우 가루날림이 진짜 심한 편이에요. 생각보다 되게 가루날림이 심하네요. 물론 오버테이크도 좀 심한 편이긴 했는데 그래서 여기 언더 쪽만 한 번 더 밝혀줄 겸 이렇게 쉐딩. 그 다음 오늘의 블러셔는 이 두 가지를 써보고 싶은데요. 뭐랄까요? 더 상큼해 보이는 건 오렌지인데 음... 이런 것도 한 번쯤 써보고 싶어요. 그래서 퓨어 케이크를 먼저, 이것도 발색이 잘 되려나? 섀도우도 그렇게 발색이 잘 되는데 먼저 퓨어 케이크를 이 앞쪽 중심으로 해서 올려줄게요. 오늘 쓴 팔레트가 전체적으로 핑크빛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끝쪽에 너무 봄봄스러운데? 이거 생각보다 레이어드 하니까 되게 예쁘네요? 어떻게 블러셔가 과해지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너무 내려온 건 그러니까 여기 내려온 것만 살짝 처리해주고 그리고 이제 앞머리를 이 파타입 사용해줄게요. 먼저 스턱, 이 glitter sealer를 눈에 발라놓고 립은 오늘 다 발라볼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너무 이름이 안 보인다. 먼저 코튼업 이런 색이에요. 어, 예쁘다.
이게 코튼업. 코튼업이고요. 근데 이거를 바르니까 생각보다 오렌지빛이 많이 도는 것 같아요. 그죠? 오늘 입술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이게 안 그래도 좀 각질 부각이 있는 제품이어서 잘 이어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은 가터싱. 이거 조금 레드에 가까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음. 다들 생각보다 형광기가 들어가지고 생각보다 형광기가 엄청 많이 돌아요. 여러분 앞머리는 곧 돌아올 거예요. 너무 적응이 안 되죠? 아, 오늘이 첫날이어서 앞머리가 정말 적응이 안 되네요. 어쨌든 이렇게 가터싱을 발라봤고요. 그 다음은 홀드온. 진짜 안 어울리는 <laughs> 색인데? 여러분 너무 안 어울린다고 놀라시면 안 돼요. 근데 확실히 이게 핑크여서 그런지 조금 전 거는 그냥 입술 색 자체가 괜찮은 느낌이었다면 메이크업에는 이게 더 조화로운데요? 이게 제가 아까 그 색이잖아요. 그 블러셔 꽃분홍색 제가 쓴 거하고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했던 어... 그래서 그런가? 이게 더 조화로워요. 그죠? 이거 안에다가 두 번째 컬러 그 가터싱을 발라볼게요. <gasps> 괜찮은데? 되게 저 안 같은 그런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오늘. 신기하네요. 되게 뽀송뽀송해요. 근데 진짜 각질 부각 쩌는 그런 텍스처? 아, 글씨가 너무 안 보여. 뮤즈 필터? 모, 모즈 필터? 아니, 전체적으로 무슨 형광기가 이렇게. 근데 확실히 이거 스틱 자체가 얇으니까 바르기는 굉장히 편하네요. 굉장히 안 어울리죠? <laughs> 아, 뭔가 나 쓰리씨한테 미안하게 됐어. 어떻게 하죠? 아, 안 어울려. 그 다음 마지막 피치플레이. 제일 누드색이었던 그 색. 그 다음 안쪽에는 이 제 마음속 삼 번 홀드온. 여러분, 저 아무래도 오늘 영상 망한 것 같지 않아요? 머리부터 <laughs> 해가지고 머리가 지금 내려올 생각을 안 하는데요? 그냥 초피가 돼버렸어.
<laughs> 음, 오늘 이 상태로 좀 바보 같긴 하지만 <laughs> 간단하게 한 줄씩 리뷰를 남기자면 우선 패키지는 제가 봤을 때 정말 잘 나왔어요. 왜냐면 저는 원래 이 패키지를 좋아하기도 하고 용량이 그냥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냥 쓰기에 너무 질릴 만한 용량도 아니고 너무 조금 들어있는 용량도 아니고 괜찮은 것 같고 워낙 이 쓰리씨 이렇게 구구 섀도우로 나온 게 잘 깨진다고 유명하기 때문에 잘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잘 깨질 것 같아요. 써보니까 잘 깨질 것 같고 그리고 기존의 섀도우들도 발색이 잘 됐긴 한데 이거는 발색이 특히나 더욱더 정말 강력하게 잘 되는 것 같고 대신에 가루 날림이 조금 심한 편? 조금 심한 편이 아니라 오히려 많이 심한 편인 것 같아서 이 섀도우를 쓰고 이 밑에를 좀 정리해줘야 될 정도로 가루 날림이 많이 날리더라고요. 그거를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고 뭐 밀착력이나 발색력 뭐 이런 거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어, 삼만 팔천 원이면 괜찮은 정도? 근데 개취로 저의 취향만 정말 백 퍼센트 반영해서 화장품을 구입한다면 저는 이 색상보다는 차라리 오버테이크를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정말 진짜 신기한 게 이 오버테이크 중간에 있는 색상하고요. 이 오른쪽 끝에 있는 이 모서리에 있는 색상이 정말 비슷한 질감인데 색이 다르거든요. 완벽해요, 둘 다. 이, 이런 제형으로 쓰리씨가 정말 뭔가를 낸다면 되게 잘 될 것 같은데. 그 다음 블러셔. 블러셔는 저는 한 구십 퍼센트 진짜 만족했거든요. 왜냐면은 오렌지를 원래 좋아하는데 쨍한 오렌지도 너무 잘 나왔고 그리고 정말 취향이 아닐 것 같던 이런 꽃분홍색 블러셔도 생각보다 레이어드 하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진짜 만족하고 이번에는 이 블러셔 다섯 가지를 정말 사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짠. 그 다음 립스틱. 립스틱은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렇게 선호하는 제품군이 아닌 거는 제 영상을 오래 보시면 아셨을 건데요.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너무 한동안 엠엘비비가 유행했는데 갑자기 형광기가 이렇게 딱 있는 게 들어와 버린 느낌이랄까요? 아직까지 적응이 안 되는 면도 없지 않아 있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블러셔는 다섯 색상이 취향이 좀 들어가긴 했지만 다 예쁘거든요. 근데 립은 다섯 색상 다 예쁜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좀 테스트를 해보고 한두 개 정도 구매하셔도 충분히 이 컬렉션의 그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거 립이 좀 음, 각질 부각이 좀 쩌는 그런 텍스처여가지고 글쎄요. 저는 다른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굳이 굳이 이 립을? 근데 진짜 섀도우하고 블러셔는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쓰리씨이 사랑해요. 어쨌든 이렇게 리뷰를, 리뷰 겸 메이크업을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새로 나온 신상들 있으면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리뷰하는 것도 너무 재밌어서 자주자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오늘 머리가 좀 이래가지고 머리가 좀 이래서 죄송하긴 한데 그래도 나름 열심히 했으니까 재미있게 봐주셨었으면 <laughs> 셨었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